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입니다. 네, 오늘 종목 매수만 했습니다. 예, 매수만 했고요. 종목 수를 열, 총, 어, 오늘 몇 개 늘렸냐? 오늘, 음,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백만 원 채웠고요. 예, 한 주 더 매수해서. 오늘 일곱 개 종목 매수해서 총 열세 개 종목, 예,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매도는 없기, 없으니까, 예, 계좌는 보여드릴 필요 없고, 어, 오늘 매수한 종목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빙그레 많이 떨어졌죠? 예, 지지선, 예, 월봉 차트에서. 예. 뭐 여름도 다가오서 해서, 다가오고 해서, 예, 더 떨어지기 힘들다고 판단했어요. 그 다음에 이완의 이십일선, 예, 이십일선, 월봉 이십일선, 예, 그 다음에 강원랜드, 아, 의외로 강, 강해요. 예, 약간 좀 월봉 이십일선인데, 예. 엘지 헬로비전 역시, 예, 눌림목 부분이죠. 다. 예, 엘지전자, 예, 엘지전자, 아, 이렇게 많이 떨어지네요. 예, 뭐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뭐 대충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다고 판단해서. 큐브엔터, 예, 월봉 이십일선, 뭐 큰 반등이, 찐 반등이 여, 여기서 좀 나오지 않을까 해서, 예, 사왔습니다. 다음 크라운 제과, 예, 역시 여러분들 그냥, 예, 이십일선, 예, 눌림목이라 판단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총 열세 종목 매수했고요. 어, 불타기가, 어, 할 수 있으면 하고, 예, 실질적으로 힘들 것 같아요. 예, 불타기가. 예, 예, 불타기는 뭐 웬만하면 안 하는 걸로, 예, 그냥 뭐 한 십 퍼센트 수익 주면, 예, 만족하고, 예, 매도하는 걸로, 예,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오면, 예, 그냥 만족하는 걸로 해서, 예, 그 다음에 수익금이 모이면, 예, 수익금이 모이면, 어, 뭐 수익금이 뭐 총 뭐 한 오십만 원 됐다 그러면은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손절매한다 각오하고, 예, 물량을 실어 싣는 매매를, 예. 그러니까 눌림목에서 뭐 백만 원씩 들어갔다면, 어, 백만 원 들어가고 다시 한번 물타기로 뭐 한 이백만 원까지 만들 수 있는, 예, 이런, 이런 거, 이런 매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수익금이 쌓이면 뭐 백만 원, 뭐 수익금이 뭐, 뭐 이번 달에 뭐 한 삼백만 원 쌓였다 그러면은 한 손절매 한 백오십만 원 할 각오로, 예, 뭐 사오백만 원 한번 들어가 보는 거죠. 예. 뭐 이런 식으로, 예. 이런 식의 매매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예. 뭐 지금 뭐 이렇게 이제 전 물량을 이제 실은 거는 지금 나스닥이 오늘도 뭐 뭐 사 퍼센트 가까이 시작, 장시작 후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가 다시 이 점 오 퍼센트인가? 예, 쭉 올라왔죠, 나스닥이. 그 전, 전약 후강, 이게 지금, 아, 바닥의 신호 아닌가, 단기, 단기 바닥, 어, 신호 아닌가 해서, 어, 바닥이라고 판단해서, 예, 제 전재산을 분산 투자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어느 게 오, 어, 크게 오를지 몰라서, 예, 그냥 한번, 예, 눈, 그냥 눈, 눈에 띄는 거 그냥, 예, 매수, 이제 대충 매수했어요. 뭐, 뭐 고수분들은 뭐 종목을 지켜보면서 뭐 연구하고 이러시는데 전 그럴 시간 없어요. 예, 게임해야 돼요. 예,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